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PSV 에인트호번이 유벤투스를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UEFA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 진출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십 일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의 필립스 스타디온에서 열린 경기에서 PSV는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승리했습니다. 일 차전에서 일 대 이로 패한 PSV는 이번 경기에서 정규 시간에 이 대 일로 승리하며 합산 스코어를 삼 대 삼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. 특히 서른여섯 세의 이반 페리시치가 선제골을 기록하며 팀의 기세를 올렸습니다. 그는 후반에 이어진 동점골과 추가골에도 기여하며 UCL 토너먼트에서 최고령 연속골 기록을 세웠습니다. 후반 십팔 분 티모시 웨아가 강력한 중거리 슛으로 동점골을 터뜨렸고, 이후 이스마엘 사이바리가 추가골을 넣으며 경기를 연장전으로 끌고 갔습니다. 연장 전반 팔 분에는 라이언 플라밍고가 결정적인 골을 넣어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로써 PSV는 아스널 또는 인테르밀란과 십육 강전에서 맞붙게 됩니다. PSV의 놀라운 반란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기대합니다. 더 많은 소식은 토판사티비에서 확인하세요.